가수 송가인이 26일 프로야구 기아타이거즈와 SSG랜더스와의 경기에서 기아타이거즈의 승리 위해 시구자로 나섰습니다. 송가인은 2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두 장의 사진과 글을 올리며 오늘 첫 시구하러 광주에 왔어요. 기아타이거즈 두근두근 2시 경기 많은 시청 바랍니다. 라는 글을 올렸는데요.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된 사진에서 송가인은 기아타이거즈 상의 유니폼의 밑단을 짧게 묶고 특유의 빨간 야구 모자를 쓴 모습이었습니다. 최근 다이어트 성공으로 화제가 된 44kg 몸매답게 유니폼 사이로 날씬한 몸매가 눈에 띄었는데요. 모자와 마스크로도 가려지지 않는 심쿵 비주얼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한편 송가인은 이미 지난 17일에 기아타이거즈의 시구 소식을 미리 알린 바 있었는데요. 이날도 송가인은 인스타그램에 기아타이거즈 로고가 박힌 야구공을 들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라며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로 코로나에 지친 여러분들께 작은 희망을 드리기 위해 가겠습니다. 26일 광주에서 만나요라고 시구를 앞두고 설레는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송가인은 이날 광주 야구팬들 앞에서 멋지게 시구 모습을 선보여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